마세요.
아,
선을 못 넘어.
밥은 먹여줘.
밥 먹어.
아, 밥, 밥 먹어.
이건 뭐 정체 시력이 더 있어야 피할 수 있는.
한 번만 아이가. 아, 이, 이건 맞고 가죠.
아, 아,
이내야! 치킨 던져주고 가!
잘 있어.
치킨 하나 던져주고 가!
얘도 알아.
아니야, 먹을 수 있잖아. 한 바퀴.
응.
대마야, 그냥 나 버리고 가.
거기, 거기, 대마 숨어있어.
빨리 여기 지원군, 빨리 지원군 와줘. 여기 니네 혼자 어떻게 뚫어? 니네 혼자 어떻게 뚫어?
아,
아,
가시면 안 되죠.
대마야, 고생 좀 해.
아,
아, 빨리 뚫어! 타로 빨리 뚫으란 말이야.
아,
대마야, 밥은 주고 갈게.
언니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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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Moving!
주다이, 주다이 형 너무 잔인해. <laughs> 저거 나 죽이겠어.
Moving! Moving, moving.
형 죽이면 안 되는 거 알지?
아!
안 돼.
<laughs> 밥 먹게 해주세요.
밥은 먹었어.
밥 먹게 해주세요.
밥 먹게 해주세요.
여기 앞에 있는 밥을 먹게 해주세요.
어, 저런 야비한 자식이.
안 돼!
죽여 빨리.
<laughs> 죽이라는 건 뭔 소리야?
공격당했어.
빨리 일찍 먹어. 왜 안 먹어?
안 먹을 건데.
너무하네.
막타 도망간다.
나, 나 자꾸 힐킬 하나만 못 먹게.
먹이를 줬다. 먹이를 주고 간다, 나는.
너무한 거 아니야?
아,
야, 시원해 보인다.
아, 피 채우고 가고.
토마스!
아, 여기 아이스, 아이스 방이요.
아,
빨리 와.
거기도 빨리 한 명 제물로 바치고 오란 말이야. 역시 제물 있어야 갈 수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 왔어, 왔어, 왔어. 둘 중에 한 명을 살아남을.
아,
아니, 너무 맛있어 보이는 재물인데? 이거 보내줘야 돼.
<laughs> 아, 나 밥 먹을래.
야, 뛰어, 뛰어. 제물 바쳤어, 뛰어.
아,
와, 한 팔 장전돼 있는데 속옷다 진짜. 와.
하하.
안 돼!
야, 잘, 잘 저렇게 도망갔는데.
<laughs> 막혔지, 못가지.
안 돼.
네, 회복하시면 돼요.
감사합니다.
안 돼.
아, 회복하셔야 되는데. 회복하셔야 돼요.
아, 또 토마스야? 아, 토마스는 싫어, 진짜.
아, 저기,
너 어디 가라.
아,
누군가 막고 있어.
일로 와봐, 너 일로 와봐.
<laughs>
못 빠져나간다.
일로 와, 너.
안 돼.
아.
햄버거 빨아도 돼?
네, 죽으면 안 되니까.
이소킴만 빼고 다 했다잖아.
누가 뭐 아무나 빨았던.
이석기 빼고 다. 나 통신기는 오바지. <laughs>
통신기, 통신기 쓰면 줄딱 다 맞아요.
아, 하드 스킨은 조금 예능용으로 괜찮다.
아, 나 해주려고 한 건데, 날
아,
아, 협동.
괜찮지 않아?
자, 우리 힘 맞춰서 토마스 뚫어보자.
협동으로 빠져나갔어.
아이, 나한테 오지 말라고! <laughs> 오지라고! 루이스 뒤에서 치지 말라고!
씨발년아!
선은 안 넘었어.
야, 크다.
아, 내가, 내가 일 등이야, 한 번 해도.
이내야, 미안하다.
얼음방이야.
아, 야, 굴러, 굴러, 굴러! 아니.
그냥 끝났는데? 그냥 끝났다.
아니지, 링 넘어야 끝나지.
아, 맞네.
<laughs> 링 존나 무서워, 씨.
야, 씨발.
야, 이거, 야, 이거, 야, 이거 세 명으로 뚫지 안 되겠다. 야, 저, <laughs> 빨리 넘어오란 말이야, 이내.
아,
아, 아.
앞에 있는 밥을 먹지 못해요. 아, 호타루 진짜 진짜 아니.
밥 줘. 막타야, 밥 줘. 밥 달라고.
알았어.
아, 나 클리어, 클리어.
밥, 밥, 밥.
나 뒤에 뿌렸어, 잠깐만.
어? 게이드?
야, 장난 빠졌다, 뚫자! 야, 가자! 가자! 아, 씨발, 가자, 나왔다,
아,
아, 와, 아.
이거.
밥, 밥을 좀 빨리 먹지.
나이스, 나이스! 형, 뚫어! 형, 뚫어!
밥 캔슬 해놓고, 씨.
미안해, 밥 하나밖에 못 불렀어.
이씨, 진짜. 밥 캔슬 해놓고, 밥 캔슬 해놓고, 씨.
이거 죽으면 어떻게 되나요?
밥 안 먹는다고, 씨.
이거 죽으면 어떻게 되나요?
밥, 밥 캔슬 해놓고, 씨.
야, 힐킷을 자꾸 캔에서 죽을 뻔했어요.
나 클리어했어.
좋아!
클리어했어.
<laughs> 죽여.
안 돼.
나 이제 뭐 핵 사줄 수 있어.
아, 밥 먹어.
나 클리어했어.
아, 아, 밥 나갔다.
밥 먹어.
먹고 있어.
밥 먹어. 먹어, 먹어, 빨리.
야, 클리어한 사람은 뭐 해?
오.
그래?
아, 야, 야.
<laughs>
으아!
도망쳐, 제발! 제발, 도망쳐!
미안.
야,
<laughs>
이거
거기 있을 거야?
아, 아, 아,
야, 호타를 거기까지 가면 안 돼?
어, 어, 밥, 밥 먹어, 밥 먹어.
안 돼!
야, 이거, 이거 원래 자기 구역 벗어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빨리 밥, 빨리 밥 먹어. <laughs> 빨리 밥 먹어. 빨리 밥 먹어, 빨리 밥 먹어.
아.
이거 원래 자기 구역 벗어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밥 먹으라고.
이거 몇 바퀴가 끝이었지?
이거 화이팅! 제이 죽여줘.
인기 중에 가장 길다고 원거리 내는
<laughs> 우리 나갈게. <laughs> 숨어야겠다. 쳐다봐.
더 달겠네, 어? 와, 리를 잡혔어. 저기 왜 저래? 기억해봐.
아, 나 왔다.
야. 아, 다이어트 고. 아, 거기야? 고고고.
뭐고?
고고. 네, 안 더. 오.
아!
아, 안 돼. 아깝다. 어.
무슨 김호지?
알아보냐?
<laughs> 봤어.
왜 또 나야?
어, 미안해. 자, 에, 내 창작, 창작, 창작. 왜 이렇게 먹고 안 되지, 이거? 예. 내가 엑셀을 먹어도 돼.
왜 연계를 안 해?
아, 잠무!
자네층 왜 자꾸 죽어? <laughs> 아니, 제이, 제이 스킬 때문에 잘 빠져나와.
아, 너도 갈래?
아! 아!
아, 그거 있어?
마녀를 보내.
있구나! 아, 아.
여기. 어, 안 돼, 씨, 안 돼. 우와, 저게 된다고? 오.
윈드밀 없어 그래.
어떻게 해결해야 될까? 아, 네, 안 더. 어, 어, 씨. 이 고인물 정말. 이 고인물 정말 도르셨나요? 아, 저 갈래요. 아, 형, 아, 이제 사, 살려주세요. 저 결제했거든요. 오! 형, 형.
유료 결제 끝났어.